텃밭에 깻묵을 비료로 묻어줘보세요. 효과 만점이랍니다. 텃밭 열매 작물들에게 생깻묵을 비료로 줘보세요. 땅에 묻어놓고 한 달 뒤면 깜짝 놀랄만하게 작물들이 잘 크고 있는 것을 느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텃밭에 깻묵 비료를 주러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삼회 순치기 하면서 비료를 좀 줘야 되겠다고 했는데요. 저는 그 웃거름으로 보통 뭐 요소도 주고 복합도 주고 깻묵 액비도 주고 여러 가지를 주는데요. 열매가 달리는 것 있지 않습니까? 토마토, 수박, 호박, 뭐 방울토마토, 참외, 이게 대해서는 깻묵 비료를 주거든요. 제가 이제 작년 겨울에 깻묵 액비하고 깻묵 발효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주기도 하고 그만한 깻묵을 통째로 주기도 하는데요. 보통 비료 유기물들을요 발효시키지 않고 썩히지 않고 그냥 땅에다 막 주면은 그걸 미생물들이 분해하면서 질소를 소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발효시키지 않고 주면은 질소 기아 현상이 나타납니다. 물론 그 재료가 탄질비에 따라서 틀려요. 탄질비가 낮은 것들은 많은 질소가 필요하니까 질소 기아 현상이 나타날 것이고요. 가장 이상적인 탄질비는 이십 대 일이에요. 근데 깻묵은 제가 알기로 약 한 팔 대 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깻묵을 그냥 땅 속에 묻어줘도 그놈을 분해하느라고 미생물들이 그 질소를 별로 사용하지 않아요. 깻묵 자체 질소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땅에 묻어줘도 질소 기아 현상이 오지를 않습니다. 참 깻묵 깨끗한 비료고 참 쓰기 좋고 텃밭에서 오염되지 않는 좋은 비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깻묵 비료를 뿌려주고 땅에 묻고 하는 그 단순한 비료 주는 방법이에요. 보시고 우리 텃밭 하시는 농부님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깻묵은 참 참기름 짜가 남은 거라서 그냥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깨끗한 비료 재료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제가 알기로 참깨 대에는 인산 성분이 아주 많이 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깻묵도 많이 든 줄로 알고 분석 결과도 그렇게 보고 공부를 했는데, 제가 깻묵 액비 저거 농업기술센터에 가가지고 분석 의뢰해서 보니까 인산 성분이 너무 작은 거예요. 영 점 영영이 퍼센트인가? 그 어느 분이 댓글로 단 것처럼 이게 미생물이 충분히 분해를 못 시켜가지고 발효가 안 돼서 인산 성분이 안 우러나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댓글도 달으셨던데, 저도 아마 그랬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사실 깻묵에는 질소도 많지만 인산도 많거든요. 미강이나 깻묵에. 그래서 아, 제가 분석 결과를 받아보고 제가 좀 당황했어요. 제 예상하고 전혀 안 맞거든요. 인산질이 좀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가 분석을 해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laughs> 결과를. 아, 그 부분은 그러고, 오늘은 이 깻묵 비료 이걸 통째로 주는 건데요.
이 깻묵 비료를 주면은 꼭 흙으로 좀 묻어주세요. 저는 위에다 그냥 막 던져놓기도 하고 장마철에는 그러는데 반드시 흙으로 덮어주시고 묻어놓고 물, 물을 줘야 이것이 빨리 분해가 돼서 용출이 돼요. 근데 그냥 위에다 놔둔달지 또는 이렇게 건조한 상태로 두면은 이게 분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깻묵 비료는 주면은 그 준 부분에 물을 좀 자주 주시, 적셔 주셔가지고 빨리 분해도록 해 주시고요. 이 깻묵 비료가 질소가 많아요. 그래서 뿌리 가까이 주면은 비료 과잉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좀 멀리 주시고 과하게 안 주셔야 됩니다. 질소분이 많으니까 너무나 욕심을 부리면은 비료 장애가 올 수 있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유기질 비료들이 대부분 그렇지만은 이것이 비료 효과가 좀 늦게 나타나요. 보통 이십 일 한 달 정도부터 나타나기 시작해가지고 효과는 석 달 정도 장기간 가는 참 좋은 비료입니다만은 처음에 효과가 늦게 나타나니까 깻묵 비료를 주면서 약간 요소 비료 같은 것을 물에 희석해 가지고 영 점 이 퍼센트 용액으로 희석해 가지고 그냥 뿌려주거나 하면은 한 숟갈씩 옆에다 미리 묻어줘 가지고 이 깻묵 비료가 효과를 나타나기 전에 질소 부족한 것을 보충해 주셔도 좋아요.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비료를 물에 녹여서 관주해서 줄 때는 보통 영 점 사 퍼센트 용액으로 주거든요. 근데 그걸 엽면 시비를 할 때는 영 점 이 퍼센트로 배로 묽게 해서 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조로에다가 녹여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입에 묻잖아요. 그러니까 관주를 해서 준다 해도 지금은 입에 묻을 수가 있으니까 영 점 이 퍼센트 용액으로 묽게 해가지고 한 두 번 주세요. 영 점 사 퍼센트로 진하게 주다가 입에 묻어 혹시 부작용이 있으면 안 되시니까 그렇게 주시고, 오늘은 깻묵 비료 웃거름으로 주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